이 시간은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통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주님의 생애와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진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새 번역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런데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 하는 거지 하나가 헌데투성이 몸으로 누워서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하였다. 개들까지도 와서 그의 헌데를 핥았다. 그러다가 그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이끌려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었고 그 부자도 죽어서 묻히었다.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눈을 들어서 보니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그의 품에 나사로가 있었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기를 아브라함 조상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시원하게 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불 속에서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되돌아보아라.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서 여기에서 너희에게로 건너가고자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에게로 건너올 수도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조상님, 소원입니다. 그를 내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나는 형제가 다섯이나 있습니다. 제발 나사로가 가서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고통받는 이곳에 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부자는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아브라함 조상님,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나서 그들에게로 가야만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통해 얘야 되돌아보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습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습니다. 본래 통째로 핏빛 자색 물을 들인 옷은 황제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래서 로마를 선망하는 변방의 부자들은 자색 옷을 환장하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값이 아주 비쌌다고 합니다. 팔레스틴에서 그런 옷을 입고 사는 사람은 큰 부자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즐겁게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역시 로마를 흠모하는 부자들은 기름진 잔치를 즐기는 것으로 자신들의 명예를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색 옷을 입고 날마다 잔치를 연다면 그것은 그가 보통 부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증하는 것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타공인 정말 큰 부자야 라는 것을 보여주는 계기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큰 잔치를 벌이는 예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온통 헐어버린 몸으로 누워 있습니다. 완전 거지입니다. 보통 거지가 아니라 상거지입니다. 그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손에 묻은 기름기를 닦고 버리는 빵 부스러기를 주워서 그걸 가지고 먹습니다. 그의 경쟁 상대는 바로 개들이었습니다. 개들과 함께 개들 속에서 개들보다 먼저 부스러기를 먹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누워있는 나사로를 개들까지 또 와서 핥습니다. 이유는 그의 고름진 그리고 더러워진 피부에 있는 여러 각질들을 개들은 와서 핥았던 것입니다. 어느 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이끌려 아브라함 곁에 안겼습니다. 그리고 세월에 장사 없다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살아서는 부자가 즐거웠고 거지는 고통스러웠는데 이제 죽어서는 거지가 평안을 누리고 부자가 고통을 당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역전되었다고 합니다. 왜 이런 대역전이 일어났을까? 부자는 신앙이 없고 나사로는 신앙이 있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잘 모릅니다. 예수님은 이 예화에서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비유는 거기에 대한 관심이 일조차 없습니다. 오히려 부자가 아브라함을 조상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 부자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약속받은 선민 유대인입니다. 지옥에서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라도 자신에게 보내달라는 겁니다. 그 물 한 방울, 아니 손에 묻은 그 물방울의 물기라도 핥아보고 싶다는 게 부자의 간절한 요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있는 지옥은 불타는 곳이고 영원한 화염 속에서 뜨거운 고통을 맛보는 곳이었기에 정말 시원한 물 한 방울, 아니 시원한 물의 그 흔적이라도 느끼고 싶었던 것이 바로 그 부자의 간절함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네가 세상에서 호사를 누릴 때 나사로가 지금 너처럼 고통을 당했다며 매정하게 거절합니다. 더구나 나사로와 부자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서 도무지 건널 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부자는 그렇다면 차선으로 나사로를 자기 집으로 보내서 가족들이 남아 자기처럼 지옥에 떨어지지 않도록 경고해달라고 마지막 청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며 그 청도 거부합니다. 이미 율법으로, 이미 말씀으로 주어졌는데 그것을 믿지 않는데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가서 그 이야기를 전한다 한들 그들이 받아들이겠느냐? 부활이라는 걸 믿지 않는 존재들이 부활한 존재가 가서 이야기한다고 믿겠느냐 이 말입니다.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서 말한다 해도 듣지 않는다라는 말씀 하고 계셨지요. 이 비유는 무엇을 말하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왜 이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건가요? 이 비유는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을 겨냥한 말씀입니다. 자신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라는, 안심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부자의 대문 앞에서 살고 있던 그 나사로, 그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한 사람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던 사람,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었던 사람, 그 사람인데 그에게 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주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부자였던 거죠. 부자가 도와줬어야 합니다. 그런데 부자는 대문을 열고 나사로의 괴로움을 보아야 했지만 자신이 흥청망청 즐기는 그 연회에 빠져서 그것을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가 지옥에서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 찍어주기를 간절히 바라듯이 나사로가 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얼마나 절절하게 바라보아야 했는지 알았어야 합니다. 그렇게 나사로의 괴로움을 보지 않았다는 것, 대문을 열고 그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주지 않았다는 것, 그것이 바로 부자의 문제였던 겁니다. 부자였기 때문이 문제가 아니라 부자가 할 수 있는 것을 안 했기 때문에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 아브라함의 입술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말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야, 되돌아보아라. 부자에게 아브라함이 한 말입니다. 하지만 지옥에 있는 부자는 이미 늦어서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살아있는 너희들, 살아있는 바리새인들, 살아서 지금 듣고 있는 이 청중들, 제자들, 우리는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얼른 우리 마음의 대문부터 열어보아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으로 도울 수 있는 자가 우리 앞에 있다는 걸 발견해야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부자와 같은 마음으로 죽음 이후를 준비하지 못한 삶은 아닌지 우리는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마음 문을 닫아버리고 우리의 도움을 구하는 분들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지, 기회가 있을 때, 나에게 능력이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천국 잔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의 잔치에 만족하지 말고 영원한 삶을 주시는 주님 앞에서 얻을 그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되새겨보기를 바랍니다. 되돌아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도 얘야 되돌아보아라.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